안녕하세요. 민족주식사관학교 부이쌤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고요. 요 자막 꼭 좀 읽어주세요. 자, 오늘 장 뭐 만만하진 않았죠. 오늘 장 만만하진 않았습니다. 만만하진 않았는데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뭐 지금 뭐 다들 오늘 그 제가 운영하는 무료방, 뭐 유료방, 뭐 다 축제였죠. 뭐가 축제였습니까? 어저께 드렸던 웨이버스, 그쵸? 어저께 무료방하고 그 텔레그램 방에 미리 드렸고, 어저께 구독자님들한테는 어저께 유튜브에서 드렸습니다. 웨이버스 오늘 매수하시라고요. 아침에 좀 누르는 것 같더니 오늘 급등을 해갖고 27%까지 찍고 내려왔습니다. 그쵸? 상한가 가는 줄 알았는데. 예, 전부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감사드리고, 또 뭐 보셨죠? 저 유방에서 뭐 이런 축제와 이 즐거움이 거의 매일 있습니다. 진짜로. 그러니까 오실 분 한번 오세요. 또 이렇게 해서 광고가 한 번 더 됐네요. 자, 오늘 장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장 한번 리뷰를 해보면요. 오늘 장은 2차 전지들이 굉장히 잘 갔어요. 그렇죠? 2차 전지들이 굉장히 잘 가고 장막판의 대왕고래 프로젝트들이 좀 잘 갔고요. 그 다음에 이제 느닷없이 오늘 다른 것만 K푸드냐? 우리나라 소주 막걸리도 K푸드다. 그래서 뭐 국순당이 상한가를 가면서 뭐 보해양조 뭐 이런 종목들이 다 잘 갔어요. 이제 그런 어떤 그 전체 테마와 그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오늘 사실 뭐 상한가나 다른 걸 좀 하려고 그랬었는데 오늘 테마들이 너무 급변하고 돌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이 좀 적응하실 수 있게끔 일단 오늘 테마를 다시 한번 리뷰를 하고 또 들어갈 자리들 이런 것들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먼저 시장부터 말씀을 드리면요. 오늘은 코스피는 상승 351, 하락 513, 코스닥 상승 608, 하락 934개, 4개. 그러니까 완연한 하락장이었습니다. 완연한 하락장이요. 그쵸? 아, 하락장이 아니라 조정장의 분위기를 느끼셨을 겁니다. 조정장의 분위기를. 지수는 올라갔는데도 이렇게 이제 그 하락 종목이 많으면요. 개인이 느끼는 건 그 섹터, 예를 들면 뭐 2차 전지를 갖고 있다든지, 대왕고래를 갖고 있다든지, 오늘 국순당이나 뭐 보해양조 뭐 이런 것들을 갖고 있다든지, 뭐 이러지 않으면은 오늘은 뭐, 아, 이 장이 상당히 좀 어려웠다, 이렇게 느끼실 수 있는 분위기다, 이 말씀을 드린 거고요.
외인들은요, 오늘 코스피는 2243억을 매도를 쳤어요. 매도를 쳤고, 코스닥은 이제 151억, 선물은 154억이 들어왔는데, 오늘 환율이 조금 올랐죠. 그러니까 환율이 좀 오르면 외인들은 여지없이 외인들 플레이는 나가는 플레이를 하는 거예요. 자, 이제 내일 저녁이 이제 굉장히 FOMC도 있고, 모레가 이제 우리 선물 옵션 만기일도 있고, 그래서 내일 모레가 좀 디데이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말씀드렸듯이 장은 크게 좋아지진 않아도 점점점 좋아질 겁니다. 좋아질 거예요. 좋아질 건데 오늘도 보시다시피 이제 요렇게 지금 지수 자체는 좋지 않습니까? 근데 이격이 좀 있어서 이거 조정을 좀 하면서 갈 거니까 확 급등을 못해도 조정을 좀 하면서 갈 가능성이 커요. 장은 좋아질 건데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철저하게 이렇게 개별 프로젝트, 개별 종목 장세라는 거죠. 자, 이것도 보시면 코스피도 지금 5일선 위에 240선 지지를 테스트를 하고 있어요. 그렇죠? 자, 여기까지 가면 이제 2755에선 조정을 한다 치도 그전에는 조정 가능성은 별로 없어요. 이렇게 지금 조정을 한 거예요, 이게. 예, 그렇죠. 근데 이제 만약에 금리라든지 점도표가 이제 굉장히 안 좋게 나오면 시장이 급락할 가능성도 있는데 그 안 좋을 가능성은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리고 늘 말씀드리지만 8월 달에 잭슨홀 미팅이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미국에서는 서서히 인플레이션 목표치를 2%가 아니라 4%까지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보자 이런 이야기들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한번 결과를 보시죠. 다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리고요. 시장에 대한 거는 이제 오늘 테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보셔야 돼요. 시장이 급변하면요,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뭐든지 적응을 해야 돼요. 이 세상의 모든 동생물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적응을 하면서 살아온 거예요. 근데 마찬가지 주식도요. 시장이 변하면 시장에 적응해야 됩니다. 그렇다고 우왕좌왕하라는 말씀은 아니에요. 오늘 2차 전지가 가니까 다른 거 다 팔고 2차 전지로 가자. 오른 거 다 대왕고래 가니까 다른 거 다 팔고 대왕고래로 가자. 갈 때 가라는 얘기가 아니라, 자, 처음에 갈 때는 모르죠. 근데 아, 가고 나면 아, 이게 가겠구나. 뉴스의 크기, 재료의 크기, 돈이 들어왔나, 나갔나, 안 나갔네. 그러면 이제 거기서부터 준비를 하고 이렇게 시장에 변화를 주고 움직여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변화를 하지 않고 있으면은 변화하지 않고 나 이거 갖고 있는데 제발 나한테도 한번 기회를 줘. 시장은 이렇게 원하는 대로 말을 안 듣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은 좀 안타깝지만 좀 연구를 하셔야 돼요. 공부하시고. 제 유튜브 많이 이용을 하세요. 제가 테마 계속 말씀을 드리잖아요. 돈이 들어왔다 안 나갔다 계속 말씀을 드리잖아요. 저희 유튜브만 보셔도 제가 돈이 나갔다 안 나갔다 이런 거 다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한번 지금도 오늘도 보세요.
자, 이제 오늘 프로젝트가 뭐냐면 오늘 좀 여름이 식품이 어저께 많이 갔잖아요. 그쵸? 어제 식품이 많이 갔어요. 어제 식품, 오늘도 식품 일부 가기도 하고 조정도 주는데 제가 일부러 여기 놔둔 게 좀 조정 자리 좀 보여드리려고. 근데 오늘 여름 프로젝트 파세코가 갔잖아요. 그쵸? 저희는 파세코 슈팅 나와서 먹고 그랬던데, 그러니까 이렇게 여름에도 적응을 해야죠. 그 다음에 오늘 뭡니까? 갑자기 식품만 가냐? K푸드가 식품만 있냐? 그쵸? 식품만 있는 게 아니죠. 여름이 아니래도 이 무학이나 뭐 여기 지금 보시는 게 다 뭡니까? 소주, 뭐 막걸리잖아요. K푸드 술도 있다. 뭐 이런 얘기로 해서 이제 이렇게 갔습니다. 그다음에 2차 전지는 너무 많으니까 2차 전지 갔고요. 2차 전지에서도 오늘 뭐 너무 많이 2차 전지가 갔죠. 너무 많이 갔기 때문에 2차 전지는 나중에 2차 전지 특별 프로젝트로 해야지 오늘 다 설명을 드릴 수는 없고 2차 전지 갔다. 요것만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다음에 이제 그거는 원래 김 때문에 K푸드가 갔잖아요. K푸드 맨 처음에 못 돼갔습니다. 여기는 보여드리지 않았지만 삼양식품 때문에 갔잖아요. 삼양식품은 실적 때문에 갔는데 다른 것들도 이제 그런 실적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가는 겁니다. 그리고 뭐 2차 전지에서 또 강원 이게 뭡니까? 리튬 종목이 오늘 먼저 치고 갔죠. 하이드로 리튬이 상한가 갔다가 이제 풀렸고요. 리튬이 갔고요. 그 다음에 오늘 잠시 누구도 주목을 안 하셨겠지만 FDA에서 도나네맙이라 그러죠. 이게 또 다른 치매 신약이 나오나 이것 때문에 아침에 뉴스 올려드린 데 있어요. 제가 운영하는 그 카톡방하고 텔레그램 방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치매주가 갔죠. 저희는 아침 시초가로 피플바이오를 들어갔습니다. 이걸 보고요. 피플바이오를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의사들 파업이 18일부터인가요? 그것 때문에 이제 잠시 그 원격 의료들이 갔고요. 그래서 요런 뉴스라든지 이런 것들이요. 지금 여기 있는 것 중에서 뭐 특별한 게 있습니까? 이건 다 알고 있는 거잖아요. 일반 뉴스를 봐도 의사들 18일이니까 아, 원격 의료 가야 되겠다. 요거는 뉴스를 좀 상세히 봤어야 되죠. 치매는. 이건 이 뉴스는 제가 올려드린 아침에 그 텔레그램 방, 이거 뭐 카톡방 거기에 다 드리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요. 안 들어오신 분들은 여기 올려드린 동영상 밑에 주소 있어요. 이랑 무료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2차 전지는 이거는 이제 뭐 사실 공부를 좀 해야 되는 거죠. 그렇게 재료라는 게 멀리 있는 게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원래 처음에 촉발된 게 뭡니까? 삼양식품 실적이 너무 좋다. 해외로 수출 잘 된다. 그리고 우리나라 김들이 상당히 좋다. 김들 뭐 수출이 잘 된다. 그래서 김이 하나가 먼저 가기 시작하면 이제 다른 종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역시 저희 유튜브에서 우양을 추천드려서 대박 났죠? 우양 추천해서 대박 났고요.
자, 그렇게 이제 오늘 말씀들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장막판에 대항 프로젝트가 좀 갔죠? 대항 프로젝트 간 거에 대해서 일부는 좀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는 표시 안 돼 있지만요. 대항 프로젝트는 웨이버스가 갔으니까요. 자, 이렇게 보시면서 그러면 이제 하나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뭐를 설명을 드릴까요? 우선 쭉 보시면서 이제 식품 쪽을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식품 쪽을 말씀을 드리면요. 식품 쪽은 오늘 조용히 좀 한성기업이 굉장히 잘 갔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한성기업이 오늘 갑자기 대장을 갔고, 그 다음에 이제 동원수산, 우양 뭐 이런 종목들은 계속 잘 가고 있었고요. 시푸드 뭐 이런 것 종목들을 자리들을 잠깐 봐드릴게요. 우선 이 잘 간 한성기업은요, 8,550원을 깨지 않으면 더 갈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매수 타점이자 지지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우양. 우양은 오늘 고점에서 윗거리가 좀 나왔어요. 근데 거래량이 아주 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여기 나왔던 거래량들, 여기 들어왔던 거래량들이 다 나온 건 아니죠. 여기 들어왔던 거래량이 나오진 않았으니 더 가리라 보는데 요 정도 윗거리를 주면요, 조금 조정을 주고 가요. 그렇죠? 조정을 팔았으니까 일부는 누구가 주포가 팔았든 누가 팔았든 일부 팔았기 때문에 조정을 주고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정도만 보시면 되겠죠. 두 개가 제일 지금 크니까요. 그 다음에 CJ 사조 이거 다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직이요. 아직 다 끝나지 않았어요. 하나의 박스권을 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렇죠? 여기 누가 봐도 여기 박스잖아요. 그렇죠? 요 박스권에 있는 거예요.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렇죠? 요 박스권에 있는 겁니다. 요 박스권. 요 박스권 돌파가 한번 이루어지겠죠? 그럼 새로운 단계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뭘 보여드릴까요? 어느 걸 보여드리는 게 좋을까? 2차 전지는 나중에 별도로 뭐 쉴 때 따로 섹션을 만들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2차 전지는 그래야지 지금 그렇지 않으면 여러 가지가 좀 상당히 너무 종목이 많다 보니까요. 오늘 잘 간 국순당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국순당은 뭐 갑자기 느닷없이 상한 거예요. 자, 국순당은 느닷없이 상한가를 갔는데 480선이 장기 이평선을 돌파를 했어요. 그렇죠? 돌파를 했어요. 그래서 이 국순당은 조금 더 갈 여력은 있어요. 지금요. 여기 이 정도 선.
7,600원까지 갈 여력이 있는데 이미 상한가를 갔으니까 지금 쫓아가긴 어렵죠. 이런 건 이제 나중에 조정을 주면 쫓아가는 거예요. 조정을 어디서 주느냐. 이런 건 장기 이평선을 돌파한 건 장기 이평선을 한번 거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 지금 이 국순당은요, 기술적으로요, 제가 여기서 자세하게 다 설명을 드릴 수는 없고, 이거는 위아래 좀 왔다 갔다 해야 됩니다. 이대로 계속 쭉쭉쭉 올라가고 우상향을 못 해요. 이 이평선 아래로도 살짝 내려올 수도 있고 그래요. 여기 240선 오면 제일 좋은데 여기는 안 줄 수 있어요, 이제. 그쵸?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한번 매수하고 요 정도에서 한번 매수하고 요런 자리를 한번 보시는 게 좋고요. 2등주가 오늘 뭐가 갔냐면 보해양조가 갔어요. 보해양조 이제 동전주잖아요. 이게 동전주라 그래서 제가 이거는 깊이 말씀을 안 드릴게요. 그다음에 240선 돌파도 못했어요. 오히려 이제 그 오늘 3등주였지만 무학 같은 것들이 이평선은 더 좋습니다. 이평선은 무학이 더 좋아요. 그러니까 무학 같은 경우는 지금 무학이 어떻게 되려나, 이게 무학이 이게 시간에 조금 밀릴 수 있으니까 제가 시간에 밀린다 그러면 거의 밀리죠. 간다 그러면 가고요. 대강 한 5,800원 이하, 5,700원 이런 정도에서 매수하고 기다릴 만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저께 잘 갔던 종목들이 뭡니까? 여름용으로 해서 식품들이 많이 갔죠. 이제 해태제과 식품, 크라운제과, 빙그레, 뭐 홀딩스도 있고 그런데 해태제과 식품을 보면요, 이건 오래간만에 거래량이 들어왔어요. 근데 이게 참 이 종목의 특징이 뭐냐면은 이렇게 하고 연속성이 지금까지는 없었어요. 그래서 믿기가 참 어려운 구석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 종목군요. 믿기가 어려운 구석이 있어요. 믿기가. 지금 그런데 이 종목이 오늘 거래량을 이렇게 터트리면서 밑꼬리 주고 여기 어저께 상한선을 해치지 않았으니까 이 종목은 한번 믿을 만한 구석이 있을지도 몰라요. 그래서 해태제과 식품을 간다 그러면 지금 여기서 바로 쫓아가지 말고요. 이거 내일 되면 요 3일선이 좀 올라올 겁니다. 요 3일선에서 매수를 하고 5일선 이탈하면 매도한다. 이런 개념으로 접근하시는 게 하나의 방법이실 겁니다. 그 다음에 2등주가 이제 뭐 빙그레 정도인데요. 빙그레는 뭐 그 전에 이미 잘 가고 있었잖아요. 잘 가고 있었고 빙그레는 이거는 아직 안 끝난 거죠. 그쵸? 이 고점의 거래량이 지금 그렇게 많이 터진 게 아니잖아요. 그쵸? 이건 아직 더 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롯데웰푸드도 좋아요. 롯데웰푸드도 이거 지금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고점 같지만 고점이죠. 신고가 간신히 돌파한 거예요. 그쵸? 신고가 간신히 돌파했는데 여기서 안 끝나요. 그러니까 이것도 한 3일선 정도 조정 주면 5일선 이탈하면 손절선 잡고 쫓아가 볼 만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여름 준비하셔야 된다 그랬잖아요. 지금 이게 다 여름, 지금 말씀드린 식품들이 여름이에요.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여름 가전제품으로는 파세코가 뭐 오늘 당연히 탑이죠. 이 파세코가 탑이에요. 저희는 오늘 들어가서 이 꼭지에서 거의 팔았어요. 또 일부 추매 다시 매수를 했습니다. 그렇게만 아시면 되죠. 그쵸? 그 다음에 파세코가 강하지만 이 위닉스 이런 종목들은 역배열이에요. 역배열이긴 역배열인데 이런 종목들도 이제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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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어느 날 이게 여름 되면요, 이 종목들 많이 갈 겁니다. 올 여름 특히 폭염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보시고요. SCD. 이거는 냉각 제품이기도 하고요. 이거 지금 굉장히 힘이 없어 보이잖아요. 아닐 겁니다. 이 종목이 여기 박스권 돌파하면 아주 큰 상승 줄 거예요. 그러니까 박스권이라는 건 어떻게 됐어요? 박스권을 할지 추세선으로 할지. 추세선으로 하면 이렇게 추세선이 되잖아요. 그렇죠? 이 추세선 하단에서 매수를 하거나 박스권 하단에서 이렇게 두 번 분할해서 매수해서 갖고 있으면요, 여름 전에 한번 시세 줄 가능성 큽니다. 물론 여기 추세선 시작한 뭐 1480원, 1480원 정도는 뭐 손절선을 정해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또 한 종목이 뭐가? 신일전자라는 종목이 있잖아요. 신일전자 어저께 잘 갔어요. 어저께. 오늘 많이 갔대 4%인데, 오늘 뭐 달리는 척하다 이제 윗꼬리 주고 끝났나요? 이거 아닐 겁니다. 그쵸? 근데 오늘 일단 매도를 쳤으니까 이제 요거는 5일선 이런 데서 매수를 좀 하는 것도 한 방법이다. 이렇게 보시고요. 번외로, 이런 전자제품하고 번외로 뭐가 있을까요? 수영복이 있어요. 수영복. 그쵸? 수영복 뭡니까? 이 배럴이에요. 배럴도 보시면 가만히 보시면 이게 보이셔야 돼요. 이제 박스가 보이시나요? 박스 보이시죠? 이렇게 박스. 박스 보이실 거예요. 이 박스권 돌파를 하면 이것도 올여름 내내 신날 수 있겠죠? 올여름 내내 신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수 타점은 5일선이라든지 이 추세선 다 아시잖아요. 그쵸? 이 정도 추세선을 만들면 되죠. 이 정도 추세선. 그쵸? 이 추세선 하단 정도에서 매수를 하면은 줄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다 말씀드렸고, 이제 오늘 그 막판에 웨이버스가 상당히 좋아서 모두들 기분이 좋으셨을 거예요. 저희 유튜브만 잘 보셔도 이렇게 대박이 터집니다. 오늘 저희가 유튜브에서 대박 드린 종목이 한두 가지가 아니죠. 굉장히 많습니다. 신고가 종목들도 많고요. <clears throat> 꾸준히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죠. 오늘 드렸던 종목이 웨이버스잖아요. 그렇죠? 웨이버스는 오늘 이렇게 갔으니까 끝났나요? 웨이버스 오늘 왜 갔나요?
이 심해 지도탐사 유일한 겁니다. 한국가스공사하고 작업하는 심해 지도탐사 유일한 종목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다시 재매수 타임은요, 올 겁니다. 반드시. 한 1,700원 밑에서 하시고요. 대신 뭐 요거는 항상 이제는 한 1,500원 밑은 손절선 뭐 1,450원 정도 잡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잡으시면서 이거 시외에도 많이 밀릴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1,700원 밑에서 1차, 1,500원 밑에서 2차, 1,450원 손절선 이렇게 잡으시고 가셔도 된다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여기 관련 종목들이 많아요. 뭐 대양전기공업, 뭐 우림 PTS, 서한기계공업, 수산전공업, 일진다이아, 웨이버스, 뭐 다 여기 관련 종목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카톡방에, 제가 운영하는 카톡방에 오늘 방이 활성화되면 이 중에서 한 종목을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보신 분들은 빨리 들어오시는 게 좋겠죠. 미리 이제 카톡방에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자, 많이, 많이 덥네요, 날이요. 그래서 여름 준비들도 잘 하시고요. 또 여름 준비 종목도 잘 고르시고요. 혼자 잘 하시는 분은 이렇게 제 유튜브만 보고 하시면 되시고요. 아니신 분은 일로 전화 주세요. 공부도 많이 합니다. 저희는 실전에 정말 나중에 선수가 될 때까지 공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